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신명기 24장 18절 말씀. 아멘. 나와 함께 하시며 광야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아버지께서 만드신 세계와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의 발걸음을 옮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여 부족함을 느껴 아쉬워하고 없음에 불평하는 나임을 고백합니다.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을 건지신 것처럼 나를 구하셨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마음을 빼앗겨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은 이웃들에게 베풀며 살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마음을 베풀고 언어를 베풀어 차가운 옳음이 아니라 따뜻한 참됨을 이루어가게 하소서. 나에게 더욱 복으로 채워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